오후 5시 반인데 이곳 시만토는 해가 완전히 져서 어둡습니다. 제가 원래 호텔이나 숙소 사진, 영상 이런 걸 잘 안 찍거든요. 전일본정복 다른 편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, 근데 제가 오늘 묵는 이곳 안주안 료칸은 사진과 영상을 안 찍을 수가 없습니다. 저녁하고 아침하고, 그러니까 석식, 조식 포함해서 13만 얼마? 14만 원이면은 이 가격 내고 묵는 게 정말 <laughs> 너무 미안할 지경이에요. 일단은 차를 한 잔 마시고, 차도 정말 맛있습니다. 되게 어린이프로 만든 것 같은 상당히 고급 료칸인데 <laughs> 13만 원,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가격 같은데요. 어쨌든 제가 묵는 이 방은 켓코, 그래서 월광입니다. 달빛방인데 다른 객실과 다르게 전망 객실이에요. 그래서 뒤에 전망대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, 제가 이렇게 앉아서 차를 홀짝이고 있는 다실은 이 블라인드가 있는데, 블라인드를 이렇게 슉슉 올려주고 여기 창을, 근데 좀 마음이 아픈 게 방충망이 다 구멍이 숭숭 뚫려 있습니다. 좀 갈아드리고 싶은데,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밖에 시만토 나카무라 마을 전체가 야경이 잘 보입니다. 낮에는 밝아서 더 잘 보였는데, 좀 영상을 일찍 찍을 걸 그랬어요. 목욕하고 이러다 보니. 그래서 여기 다실도 전망이 좋지만 전망방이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실제로 전망대가 있습니다. 문을 열고 조명을 미리 켜놨는데, 이게 방 앞에 전망대 이런 테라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시만토 시내, 나카무라 시내, 그러니까 시만토 시인데 여기 동네를 나카무라라 그래요. 그래서 배경도 정말 멋있고, 또 제가 대욕탕은 갔다 왔는데 또 방 안에 히노키탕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따가 대욕장이 몇 시더라? 10시면 닫아요. 그래서 이따가 히노키탕에다 물러나서 또 목욕을 해야죠. 그리고 제 방 자체도 전망방인데 또 여기 료칸 꼭대기에 또 전망대가 있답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하죠.